6명의 학생 유진, 수아, 희주, 우재, 상우, 세호 중에서 회장 1명과 총무 1명을 뽑을 때 유진이나 세호가 회장으로 뽑히고, 잠깐만, 희주가 총무로 뽑히라고요? 유진이나 세호가 회장으로 뽑히고 희주가 총무로 뽑힌대. 그럼 유진이가 뽑히고 회장, 그 다음에 총무. 그럼 두 가지 있는 거 아니야? 회장으로 유진이가 뽑히고 희주가 뽑히거나 회장으로 희주가 뽑히고, 세호가 뽑히고 희주가 뽑히거나. 몇 명 중에 몇 명 뽑는 거야? 하나, 6명. 6, C, 2. 네. 근데 유진이와 희주가 뽑힌다는 거는 한 가지 아니야, 이거? 이렇게? 유진이와 희주. 이렇게 하자. 차라리 회장을 이렇게 합시다. 회장을 두 명 중에, 저 둘 중에 하나 뽑아야 되는 거잖아. 그러면 6명 중에서 한 명을 뽑는데, 그러면 6C2. 회장은 두 명 중에 한 명 뽑고 유진이나 세호 중에 2C1 곱하기 총무는 한 가지 이렇게 되는 거니? 6, 5, 30, 15분의 2가 돼야 되는데 뭐가 잘못된 거야? 잠깐만. 회장 한 명과 총무 한 명 뽑을 때 유진이나 세호가 회장으로 뽑히고 희주가 총무로 뽑히고.
음.
이렇게 되면 되네. 이게 제일 적당하네. 봐봐. 뭐냐면 일단 회장을 뽑아. 유진이나 세호 중에 하나. 그러면 유진이나 세호를 중에 하나가 뽑힌다는 것은 총 6명 중에서 유진, 세호 2명이잖아.
네.
그리고 그거 뒤에 뭐 이것이 뽑혔다고 유진이나 세호가 뽑혔다는 가정하에 희주가 뽑힐 확률이면 이제 둘 중 하나는 회장을 뽑혔으니까 5명 중에 누구를 뽑으면 돼?
네.
희주를 뽑으면 되는 거야.
네.
15분의 1이지. 그러니까 결국 이게 조건부 확률인데 이게 뭐야 이게? 얘는 뭘 말하느냐면 유진 또는 세호가 뽑힐 확률인 거지. 사건. 유진 또는 세호가 뽑히는 사건을 A라고 하고 그 다음에 희주가 뽑히는 사건을 B라고 하면 저기에서 말하고 있는 것은 A가 일어날 확률에다가 뭘 곱하면 되는 거야? A가 일어났다고 가정할 때 B가 일어날 확률을 곱해주면 되는 거지. 그치? A가 일어날 확률이 뭐야? 6분의 2가 되는 거고 A가 뽑혔다는 가정하에 B가 뽑힐, 즉 희주가 뽑힐 확률은 5분의 1인 거지. 굳이 이제 식으로 나타내는 이거는 근데 이렇게 식을 안 나타내면 직관적으로 풀 수 있는데. 5번. 주머니 속에 3개의 제비가 들어있고 그중 한 개가 당첨제비다. 당첨제비 V라고 하는 거 이렇게. 이 주머니에서 A, B 두 사람이 A부터 시작하여 A와 B가 교대로 제비를 하나씩 뽑을 때 A가 당첨제비를 뽑을 확률? A가 당첨제비를 뽑을 확률은 첫 번째 A가 뽑을 때 뽑거나 A는 첫 번째 A는 못 뽑고 두 번째도 못 뽑고 세 번째도 세 번째에 뽑거나 이렇게 되는 거지.
음,
이 경우 외의 경우는 있어 없어?
없어요.
세 개밖에 없는데 다시 안 넣는 거잖아.
네.
그럼 이렇게 되는 경우는 뭐야?
3분의 1.
3분의 1인 거지. 얘는 얘도 뽑지 못하고 뽑지 못하고 그러니까 3분의 2 B 당첨제비를 뽑아야 되잖아. 그 다음 두 개 이제 남았는데 두 개 중에 하나 B 당첨제비를 또 뽑겠지. 마지막에는 하나 남은 거니까 뽑겠지.
네.
그럼 더해주면 되는 거잖아 이거.
네.
3분의 1. 이거 또는 이거니까 플러스 3분의 1. 3분의 2가 되는 거지.
하.
6번, A 상자에는 노란 탁구공 한 개와 흰색 탁구공 두 개가 들어있고 옐로우가 하나, 흰색이 두 개, B 상자에는 A 상자, B 상자, 노란 공이 두 개, 흰 탁구공이 세 개. 두 상자 중 임의로 선택한 하나의 상자에서 동시에 꺼낸 두 개의 탁구공이 모두 흰 탁구공일 때 선택된 상자가 B였을 확률. 그럼 이렇게 합시다. 동시에 선택한 하나의 상자에서 동시에 꺼낸 두 개의 탁구공이 모두 흰 탁구공인 사건을 E라고 하고요. 선택된 상자가 B라는 사건을 B라고 합시다. 그러면 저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거는 P, B, E 이거 구하라는 거예요. 그러면 얘는 P, E 분의 P, B, E. 해석을 어떻게 하느냐? 이건 뭐야? 아, 선택된 하나의 상자에서 동시에 꺼낸 두 개의 탁구공이 모두 흰 공인 확률 분의 이건 뭐야? B 상자에서 흰 공을 꺼낸 거지. 맞아요? 얘의 의미는 B 선택된 상자가 B이고 꺼낸 공 두 개가 모두 흰색이라는 거죠. 그지? 그러면 생각해봐. P2랑 임의로 선택한 하나의 상자에서 동시에 꺼낸 두 개의 탁구공이 모두 흰 공이라는 건 얘는 A를 선택했을 때 둘 다 흰 공일 수도 있고 B를 선택했을 때 둘 다 흰 공일 수도 있는 거잖아. 그지? 그럼 얘는 어떻게 하는 거야? 아, P A를 선택했을 때 둘 다 흰 공일 확률 더하기 P, B를 선택했을 때 확률 분의 얘는 뭐야? P 그럼 어떻게 하니? A를 선택했다. 그 순간 2분의 1이 되는 거잖아. 그 다음에 그 중에서 A를 선택했을 때 둘 다 흰 공일 확률은 두 개를 꺼내는 거잖아. 세 개 중에서 두 개를 선택했는데 흰 공만 두 개, 두 개의 흰 공 중에서 두 개를 꺼낸 거지. 플러스 역시 B 상자를 선택하는 순간 2분의 1이 됐을 테고요. 그 다음에 이제 B 상자에서는 5개 중에 두 개를 꺼내는데 흰 공 3개 중에 흰 공 3개의 흰 공 중에 두 개를 꺼내겠지. 그지? 여기에 얘가 뭐야? B면서 흰 공. B에서 흰 공을 두 개 꺼내는 거지. 그럼 B에서 흰 공 꺼내는 이거랑 똑같은 거잖아. 2분의 1. 쓰지 마. 이렇게 합시다. 이건 조건부로 하지 말고 굳이 이렇게 해보자. B에서 이거는 B에서 B면서 두 개 흰 공 플러스 A이면서 두 개 흰 공. 그러면 얘가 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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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. 2분의 1 곱하기 5CE 분의 3CE 플러스 2분의 1 곱하기 3CE 분의 2CE 분의 BE. 이거랑 똑같은 거잖아. 2분의 1 곱하기 5CE 분의 3CE. 19분의 9. 8번. 한 개의 주사위를 던지는 시행에서 3의 약수의 눈이 나오면 5점, 그 외의 눈이 나오면 1점을 얻는 게임이다. 이 게임에서 4번을 던져서 16점을